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SNS로 받은 좋은 걸 올려드리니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 동탄 1, 2신도시 중간 지점으로 입지가 좋은 화성시 방교동 소재 상주택 1층 상가 임대물이 새로 나와 소개합니다. 동탄 산단 북단에 조성된 방아다리 마을 상주택단지는 단지 내 도로가 넓어 차량 통행이 용이하며 주차가 편리해 1층 상가에는 창고형 또는 점포형 사무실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성동탄 방교동 임대물로 소개해드리는 1층 상가 면적은 약 18평 정도로 반듯한 모양이며 주차나 차량 통행이 편리한 입지라 사무실로 추천드리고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입니다. 동탄 방교동 1층 상가 관리비는 없으며 전기료는 사용량에 따라 납부하고 수도세는 월 1만원입니다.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동탄 느른공원과 방아다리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식당이나 카페 중심의 먹자골목도 형성되어 창고형 점포형 사무실로 근무하기 편리합니다. 창고형 사무실이나 점포형 영업사무실로 추천드리는 화성·동탄 방교동 1층 상가 임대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동탄에서 1층 상가 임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고객 니즈에 맞는 좋은 상가로 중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SNS로 받은 좋은 걸 올려드리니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 동탄 1, 2신도시 중간 지점으로 입지가 좋은 화성시 방교동 소재 상주택 1층 상가 임대물이 새로 나와 소개합니다. 동탄 산단 북단에 조성된 방아다리 마을 상주택단지는 단지 내 도로가 넓어 차량 통행이 용이하며 주차가 편리해 1층 상가에는 창고형 또는 점포형 사무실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성·동탄 방교동 임대물로 소개해드리는 1층 상가 면적은 약 18평 정도로 반듯한 모양이며 주차나 차량 통행이 편리한 입지라 사무실로 추천드리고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입니다. 동탄 방교동 1층 상가 관리비는 없으며 전기료는 사용량에 따라 납부하고 수도세는 월 1만원입니다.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동탄 느른공원과 방아다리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식당이나 카페 중심의 먹자골목도 형성되어 창고형 점포형 사무실로 근무하기 편리합니다. 창고형 사무실이나 점포형 영업사무실로 추천드리는 화성·동탄 방교동 1층 상가 임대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동탄에서 1층 상가 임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고객 니즈에 맞는 좋은 상가로 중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